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어떤 목소리는 울려 퍼지는 순간 세상이 잠시 멈춘다. 완벽한 기술 때문이 아니라 그 소리 하나하나에 노래하는 이의 가슴 깊은 상처와 이야기가 담겨있기 때문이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초 한국 사람들에게 김현식의 목소리가 바로 그랬다. 거칠고 뜨겁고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는 동시에 아프게 만드는 목소리. 그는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스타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다. 헝클어진 머리, 입에 문 담배, 손에 든 술잔. 김현식의 모습은 자유로운 예술가이자 그는 사랑, 배신, 외로움에 대해 노래했고 마치 자신의 심장을 한 조각씩 꺼내 청중에게 내어주는 듯했다. 하지만 자유분방한 삶과 중독은 그를 스스로 파괴하는 소용돌이로 몰아넣었다. 환호성 뒤에는 술에 취한 긴 밤과 육체와 영혼이 동시에 아파오는 아침이 있었다. 그가 세상을 떠난 날, 한국은 충격에 빠졌다. 서른두 살의 나이에 김현식은 불멸의 명곡들을 남기고 떠났으며 이런 질문을 남겼다. 만약 스스로 만든 어둠에 갇히지 않았다면 그는 어디까지 날아올랐을까? 오늘 비하인드 더 라임라이트는 당신을 김현식의 찬란하고도 어두웠던 시절로 안내하려 한다. 그는 고통을 음악으로 바꾸었고 세상에 결코 잊히지 않을 목소리를 남겼다. 김현식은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육일 전쟁의 상처를 딛고 빠르게 변해가던 서울에서 태어났다. 그는 평범한 가정의 둘째 아들이었다. 부유하진 않았지만 사랑이 넘치는 집안이었다. 아버지는 사무직에 종사했고 어머니는 가정을 돌보며 자녀들이 안정적인 길을 걷길 바랐다. 그러나 어릴 적부터 현식은 남달랐다. 다른 아이들이 의사나 엔지니어를 꿈꿀 때 그는 집안의 오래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에 빠져들었다. 소울, 블루스, 록 같은 서양 음악이 그의 어린 시절을 파고들며 독특한 목소리에 씨앗을 틔웠다. 청소년기에 들어선 현식은 기타를 배우고 첫 자작곡을 시도했다. 친구들의 말에 따르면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법이 없었다. 노래할 때마다 마음속 이야기를 모두 쏟아내는 듯했다. 선천적으로 거친 목소리와 감정을 실어내는 발음은 듣는 이로 하여금 그가 자신의 이야기를 대신 노래하는 것처럼 느끼게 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고등학교에 다니던 그는 학교 밴드에 들어갔다. 그 시기에 그는 처음으로 청중 앞에 섰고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자신이 진정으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유일한 길임을 깨달았다. 가족들은 걱정하며 더 안정적인 길을 권했지만 김현식은 음악을 선택했다. 그리고 그것이 찬란하면서도 폭풍 같은 여정의 시작이었다. 김현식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찾아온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이었다. 그는 당시 유명 밴드들과 함께 전문적으로 활동을 시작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이 본격적으로 알려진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였다. 천구백팔십 년 그는 첫 앨범 봄, 여름, 가을, 겨울과 김현식을 발표하며 개성 넘치는 음악 여정을 시작했다. 거칠고 허스키한 그의 목소리는 곧 시그니처가 되었다. 그는 기술을 뽐내기 위해 노래하지 않았다. 대신 자신의 가장 아픈 기억과 가장 뜨거운 순간을 다시 살아내듯 노래했다. 서정적인 발라드와 자유분방한 록을 넘나드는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위로와 강렬한 울림을 동시에 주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발매된 이 집 앨범은 그를 정상으로 올려놓았다. 사랑했어요, 비처럼, 음악처럼 같은 곡들은 지금까지도 불멸의 명곡으로 남아 라디오와 전국의 카페에서 끊임없이 흘러나왔다. 천구백팔십 년대 내내 그는 완성도 높은 앨범을 연이어 발표하며 수많은 실력파 음악가들과 협업했다. 그리고 한국 록 발라드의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화려한 무대 뒤에서 그는 점점 더 술과 마약에 의존하게 되었고, 그것이 그의 경력과 삶을 서서히 무너뜨리기 시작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 경력의 정점에 있던 김현식은 술과 마약의 소용돌이에 더욱 깊이 빠져들었다. 처음에는 무대의 압박에서 벗어나고 영감을 얻기 위한 방법이라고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은 족쇄가 되어 그의 몸과 마음을 올감했다. 건강은 급격히 악화되었다. 원래 그의 매력이었던 거친 목소리는 더 심하게 잠기고 때로는 끊어질 듯한 소리를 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부서진 목소리가 오히려 더 진한 고통과 진실함을 전달했다. 천구백구십 년 그는 마약 소지 혐의로 체포되었다. 이 사건은 대중의 시선 속에서 그의 이미지를 크게 훼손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은 그 곁을 지켰다. 그들은 반항적인 외면 뒤에 어둠에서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치는 한 인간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이다. 말년의 김현식은 병과 외로움 속에 살았다. 친구들의 말에 따르면 어떤 밤에는 혼자 기타를 들고 마치 자신만 들으라는 듯 아주 작게 노래를 불렀다고 한다. 그때의 음악은 더 이상 청중을 사로잡기 위한 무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소음으로부터 그를 지켜주는 유일한 피난처였다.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일일 한국 사회는 충격에 빠졌다. 김현식이 오랜 세월 술과 마약에 의존한 결과 간염과 간부전 합병증으로 병원에서 세상을 떠난 것이다. 그는 서른두 살이었다. 그날 아침 수많은 라디오와 티비 방송이 그의 노래를 틀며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 서울의 거리, 작은 카페와 음반 가게마다 사랑했어요. 비처럼 음악처럼 내 사랑 내 곁에 같은 발라드가 울려 퍼졌다. 그 익숙한 선율들은 더 이상 그가 직접 부를 수 없다는 사실 때문에 더욱 무겁게 다가왔다. 김현식의 장례식에는 수천 명의 팬들이 몰려들었다. 사람들은 몇 시간이고 묵묵히 서 있었고 동료와 친구들이 들려주는 추억담에 눈물을 흘렸다. 그에게 팬들은 단순한 재능 있는 가수가 아니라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대신 불러준 친구였다. 그의 죽음은 한국 음악계에 지울 수 없는 공백을 남겼다. 그리고 그의 삶은 무대의 불이 꺼진 뒤 화려함 뒤에 드리워진 어둠이 얼마나 무서운 대가를 요구하는지를 보여주는 경고가 되었다. 세상을 떠난 지 삼십 년이 넘었지만 김현식은 여전히 한국 음악 팬들의 마음속에 살아있다. 때로는 속삭이듯, 때로는 절규하듯 부르는 그의 거친 목소리는 지금도 비 오는 오후, 카페 한 구석, 그리고 오래된 라디오 속에서 울려 퍼진다. 사랑했어요. 비처럼 음악처럼 내 사랑 내 곁에. 이 노래들은 단순한 곡이 아니라 한 세대의 기억이자 이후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유산이다. 많은 젊은 가수들이 그의 노래를 다시 불렀지만 김현식만큼 숨결 하나하나에 담긴 날것의 감정을 전달한 이는 거의 없다. 기타를 든 채 세상을 품은 듯한 눈빛과 거친 목소리로 노래하던 그의 모습은 진정성 있는 음악의 상징이 되었다. 그는 살았고 노래했고 모든 것을 불태웠다. 그리고 그 불꽃은 결국 그 자신을 삼켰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로 김현식에 대한 기억이나 느낀 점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비하인드 더 라임라이트를 구독하여 무대의 불이 꺼진 뒤에도 계속되는 전설과 가슴을 울리는 이야기를 함께 해주세요.